하루말씀 아흔아홉 번째입니다. 요한복음 백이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가 곧 그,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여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어, 오늘 그 성화가 그렇죠. 예수님에게 떡을 받고 어, 이렇게 어디로 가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음, 그러니까 제자 공동체가 분열될 걸 아시고, 어, 특히 그 중에 하나인 유다가 그 공동체에서 이탈될 걸 아시고 마음이 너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속으로 이렇게 속으로 싸매고 계시다가 이제 표현하셔서 어, 그걸 드러냅니다. 근데 이제 드러내는 이유가 있죠. 우리가 누구의 잘못이나 그 사람을 창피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약간의 부끄러움과 창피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두움을 그냥 어둠 속에 두어버리면 안 되게 어둠을 빛으로 끌어내어서 가룟 유다의 회개를 촉구하시는 거죠. 그래서 괴로우시, 괴로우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거다.
사실 오늘 제목을 예수팔이로 하려고 그랬는데 뭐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자, 어, 제자들이 서로 보면 누구에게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의심, 서로 막 의심하. 제자들은 누가 예수를 팔아, 누가 예수를 팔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제자 중 하나가 그 사랑하시는 자, 요한이죠. 요한, 요한복음 쓴 저자 요한. 이제 속삭이는 거예요. 예수 품에 의지해서. 품에 의지하는 것은 이제 유대인들 식사 약간 비스듬히 누워서 하는 거니까 아마 그 바로 옆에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베드로는 막, 뭐, 다혈질답게 일어서면서 누구야, 누구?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제 베드로, 어, 요한이 또 물어요. 속삭이면서 예수님이 이십육 절에 얘기하죠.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여러분 이제 떡 한 조각 적셔다 너야 이게 이게 너 나쁜 놈이 이게 아닙니다. 요 고대에 고대에 그, 그 당시에 떡을 그 적셔서 주는 거는 그 사람 주는 거는 그 사람과 내가 사랑과 우정이 돈독하다라고 하는 표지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뭐랄까요? 이렇게 그 사람에게 배려하고 이해하고 사랑한다는 얘기. 그러니까 예수님은 유다가 사랑과 우정을 유지하여 그가 주님의 제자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주, 줬죠. 그 이제 받은 후 떡을 받고 동시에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요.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의 사랑이 들어가야 되는데 정체성이 다른 거죠. 가룟 유다는. 의도가 다르고 목적이 다른 거예요. 다른 목적으로 갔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날 다른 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있다면 자기 이름을 내거나 유익을 구하거나 뭐 예수님을 팔아서 부자가 될 수 있을지 아닐지를 모르지만 부를 추구하거나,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라면 예수님의 사랑과 우정, 예수님의 사랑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거기서 충족받지 못했기 때문에 가룟 유다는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가룟 유다가 있어요. 정직하게. 그러니까 빨리 돌아서기를 원하시는 거죠. 사탄이 들어가는 건 쉽습니다. 뭐 악령이 들어가서 막 뭐 우국 한다는 게 아니라 뭐 그런 그런 이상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 다른 마음, 내 안에 다른 일들이 예수님 안에서 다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사단이 들어가는 거죠. 베드로도 그러잖아요. 어, 주의 일을 방해하는 자 사탄이 들어가는 거예요. 사단은 해방자거든요. 예수님이 얘기해요. 너가 이거 속히 해라.
그러니까 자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수의 뜻이 아니라 예수님을 팔아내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 제자들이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죠. 그 마지막 절에 보면 이제 제자들은 다른 해석을 하는데 조각을 받고 나가, 나가버립니다. 공동체를 이탈해버리고 예수님과 돌아, 뒤로 돌아버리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한 가지는 얘기하죠. 우리가 다른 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영적 공동체에서 이탈되기 쉬운 건 뭐냐면, 이제 저 동물의 왕국이나 이제 동물들 이렇게 보면 사자나 맹수들이 이탈된 자, 연약한 자를 쳐요. 그러니까 우리 중에 연약한 자가 있을 수 있어요. 그 바로 그 공동체에서 다시 튼튼해지도록 만들어야 되고, 그 삼겹줄, 사겹줄을 세워야 되는 거예요. 또 어, 내가 연약했으면, 즉 예수님을 믿는 것이 다른 목적, 즉 저, 내, 나의 정체성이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 순간 우리는 가룟 유다와 동일한 그 길을 걷게 됩니다. 결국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회개하지도 못하고 결국은 그 사단의 길로 가게 되는 거죠. 그 밤에 유다는 나갑니다. 어둠으로 가게 되는 건 상징적인 의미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자꾸 보는 이유가 다른 목적, 다른 뜻으로 예수님을 믿는가? 유다 너 어디 가니? 동기 너 어디 가니? 예수님 품에 있어야 되는데. 그죠? 여러분, 여러분 이름을 대놓고 너 어디 가니 지금? 뭐 하려고 하니? 예수 안에서, 주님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디 가지 않고 예수 품에 있는, 여기 요한, 사도 요한처럼 예수 품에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